됐다. 됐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음, 야마하 리페이스의 씨에스 오늘 언박싱 도와드릴 윤준현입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거 그때 야간 합주실에서 추천해줬던 거 제가 샀는데 오늘 드디어 언박싱을 준피씨랑 하네요.
예, 맞습니다. 네, 이거 한 선생님 작업실에서 한, 한 달째 이 모습으로 봤던 것 같습니다.
<laughs>
드디어.
오, 사야 돼! 이러고 사놓고서 박스채로
예. 이게 테이프가 많이 붙어있네요.
예, 언박싱 한번 부탁드립니다. 준피씨가 추천해주신, 아, 준피 선물한 건 아니고요. 제 건데.
네, 저는 있습니다.
예, 준피씨는 하나 있고.
이거 시리즈를 다 모았는데 네 개가 있거든요. 이게 시리즈가.
아, 그래?
그래서 뭐 신디사이저, 뭐 일렉트릭 피아노, 오르간, 네, 이렇게 다 있는데 다 쓸모없습니다.
아, 이렇게 조그만 걸로? 아, 진짜? 그래요.
이게 짱입니다.
소리가 별로야?
네. 아, 씨피는 되게 좋은데, 씨피도 진짜 좋은데 한번 나중에 한번 보시고,
어, 어,
이거 그거랑 이거 두 개 딱 갖고 계시면은 진짜 유용하실 거예요.
어, 예.
예. 여기 뭐, 예, 미디 케이블 변환잭이 하나 있고요.
음, 오. 이거는 근데 안 쓰잖아요.
이게 근데 그 일반적으로 저희가 아는 미디 케이블 있잖아요.
예, 예.
그거를 한번 이걸로 변환을 해서 써야 돼요, 얘는. 예, 구멍이 다릅니다.
아, 안 맞아요?
예. 그래서 이건 갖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
예.
아,
아, 이 서브처럼 이렇게 해보고.
어허허, 어허허, 이런 거 좋죠.
예.
어,
예, 이렇게.
야, 하얗다. 어, 이제 이게 노래지잖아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 그죠?
이건 조금, 그쵸, 이제. 근데 야마하는 키가 잘 노래지진 않는 편이에요.
아, 그래요?
무그가 특히 심하고,
오,
얘도 조금 이제 빈티지한 이런 화이트 색깔.
오, 요호, 이건 뭐야?
이게.
이거 아답터인가 보다, 그지?
아, 아답터가 여기 있습니다.
아, 아, 배고파.
아답터.
그, 오늘 우리 저거 하려고 모였잖아요.
예, 일, 일시어대.
일시어대 건반 작업하려고.
일시어대를 이걸로.
예. 어, 저, 저 주세요.
예, 예.
어, 좋습니다.
콘센트가 있나요? 네.
콘센트 있죠? 많죠?
아,
남는 게 콘센트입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켜보겠습니다.
요. 돼요?
예.
오.
여기만 이렇게 불이 딱 들어오고, 예.
오.
어. 어, 약간,
오.
뭐 이런, 예.
오.
아, 이런 타입으로 하면 좋겠네요.
오. 아, 그런 걸로 저번에 했던 그 소스를.
예. 예, 예. 이피로 그때 급한 대로 했는데, 네.
오. 네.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
음.
디오타, 디오타.
예.
디오피아, 디오타.
<laughs> 그거 영어로.
<laughs> 어, 근데 나는 이거 잘 못 쓸 것 같아. 잘 몰라가지고.
아, 근데 이거만큼 쉬운 게 없어요.
그래요?
네.
좀 알려주고 가세요, 오늘.
이거, 뭐, 여기, 일단 다 내리고, 자, 일단 볼륨 올리시고, 이렇게, 이건 그냥 옥타브 레인지고, 이거는 아직 건드릴 필요가 없고요.
옥타브. 네. 그, 네.
예, 이거는 뭐 모노인지 폴리인지고, 이 파형,
네.
그리고, 예, 이렇게 하시면은 아무래도 소리는 안 나는데, 일단 이 sustain을 올려주셔야 이제 시작입니다.
네.
소리가. 네.
어, 어택 뭐 이런 거 없이?
네. 아무것도 없이요.
어,
일단 sustain, 어, sustain이 어떻게 보면은 마스터 볼륨 값이라고 여기서는 보시면 돼요.
어,
네. 이렇게 가는데, 길이 이렇게 열리는데, 예.
어, 예.
그래서 얘가 열로 이렇게 보내는 컷오프를 거쳐가서 일로 이렇게 빠져나간다는 느낌이죠.
컷오프를 올린 건가요? 예, 예. 어,
네.
어,
그래서 이거는 그냥 뭐 글라이드, 예, 그거고, 이게 답니다.
예.
사실.
그러면 저 어택과 D는 뭐예요?
어택, 요거는 디케이, 예, 떨어지는 값을 이거 두 개를 조금 조정해가지고,
D는 뭐죠? 아, 디케이구나. 아,
신스 브라스 같은 거 만들 때 뭐 이런 쓰는 용도고,
예. 네.
음, 네.
사실 제가 저 뒤에 보면 저기 건반이 또 하나 있어요, 있기는.
아, 그쵸, 그쵸. 이거 명품이죠.
<laughs> 근데 먼지가 겁내 쌓여가지고요. 제가 먼지 한번 닦았거든요.
예.
그래도 쌓여있네요.
어, 이것도 사용해보면 좋긴 한데. 어, 같네요. 아, 근데 소리가 안 나는구나. 이것도 아날로그처럼 사용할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진짜 어렵더라고, 이거는.
네, 이거는 조금 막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하면 기본 파형으로 가서 막 요거 막 해주고.
음. 예. 복잡해가지고 좀 시도해보다가, 아니, 그 왜, 그, 그 되게 유명한 연주자 중에 그 있잖아요.
음. 이건 손이 너무 많이 갑니다. 간단한 것도. 네. 네.
그 키보디스트인데 이거 가지고 막 솔로 하는, 아,
아, 그 조금 풍채 있- 있는 안경 쓰고.
예, 예, 근데 살 엄청 빼잖아요.
그 사람도 살 뺐나요?
살 엄청 뺐어.
라, 롭, 롭, 롭시.
완전 확,
예, 롭시인데, 롭, 롭이, 롭 뭐였는데?
롭신가? 어.
롭 아니에요.
어, 어, 맞아. 롭, 어, 뭔데?
네. 그 사람이 자주 썼었죠.
음, 음. 그래서, 그래서 멋있어 보여가지고 샀는데 너무 어려운 거야.
아, 새 걸로 사신 거예요?
아니, 중고로. 새 거 없더라고.
어, 아, 이거 근데 또 코르그에서 이렇게 다시 나와가지고 색깔별로 다 있습니다.
음. 아, 다시 나왔어? 아, 진짜?
네.
어, 근데 난 이렇게 약간 좀 오래된 느낌의 이 색깔 조합이 좋은 것 같아.
근데 이게, 이게 그거죠.
어, 어.
가격도 괜찮고.
응, 엄청 싸게 샀어요.
네. 하지만 이거만큼 편한 것이 없다.
아, 인정입니다. 승호 형 들어왔다. 승호 형!
뭐, 어딨지? 아이고.
뭐야? 저 주, 주기적으로 나온 소리 뭐예요? 메트로놈이에요?
Loop station입니다. 루프.
아, 뭐야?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아, 이거 되는구나.
네. 무슨 또 뭐 하더라? 이제 베이스를
빨라지네? 어떻게 빨라져요?
여기 템포 이렇게.
아, 대박!
우와. 별게 다 된다, 이거. 와.
음, 그래가지고 아, 뭐였더라? 아, 또 할 수 있다. 녹음을 계속 얹을 수 있어요.
그 맨 처음에 나왔던 거는 진짜 말 그대로 클릭이었던 거야?
예.
아.
어,
승호 형, 내가 이거를 오늘 내서야 박스를 깠어. 우!
되나? 아, 이런 식으로 계속 녹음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안 되겠다.
예.
잼하자, 잼.
녹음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계속 틀어줘, 틀어줘.
이거 근데 녹음을 어, 녹, 날라갔다.
틀어줘. 응. 날라갔어?
네, 다시 할 수 있어요. 음, 그 코드가 뭐였죠?
뭐야?
이거였죠? 어, 나온다. 음, 음, 음.
오, 템포 바뀌어.
어? 된 거야? 어. 아, 이거부터 해야 된다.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laughs> 아, 다시, 다시.
아, 힘들다. 이거부터 해야 돼요. 메트로놈부터.
네. 메트로놈을 먼저 녹음하는 거야?
네.
아.
됐다. 오케이. 어, 그, 예, 작아졌다가
오.
음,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거, 이거는 그, 그, 아, 이거 안 되네.
오.
이걸 하려고 그랬는데 실패했어요.
오.
이거 열심히 해가지고 학교 수업 때 이거 혼, 한 대로 이렇게 드럼으로 루프 틀어놓고 이걸로 과제 해가지고 에이플 맞은 적이 있습니다.
어. 오, 오, 죽이는데?
<laughs> 이런 식으로 막 loop station 해가지고.
좋았습니다. 이걸로 한번 이셔드 작업을 갑니다.